자, 그러면 삼 번 현재 사용하지 않는 자구까지 했고요. 사 번. 사 번은 뭐니? 모음 조화인데 모음 조화가 뭐야?
양호
양은 누구랑 어울리고?
양
양이랑 어울리려고 하고, 음은 음이랑 어울리려고 하는 거.
음이랑
아이고. 이게 모음 조화인데, 그럼 양성 음성만 외우면 땡이에요. 양 뭐는 거니?
아래
돌을 딱 던져서 가벼운 돌 던졌어. 물이 퐁당하고 아래 아까지 외워주시면 되죠. 그럼 음성은 무거운 돌 던지면 어떻게 퐁당 아니라 풍덩, 그러니까 우, 어, 그리고 으까지.
풍덩
그래서 옛날에 봐봐. 나무라고 적었는데 나무 찾아봐. 나 양성 음성.
양 양성
양성,
무.
음성
음성,
그러면 모음조화가 어떻게 됐어? 깨졌죠?
네
그래서 뭐라고 적었어? 나 뭐라고 적었었죠. 서로 사맞지 않다 할 때 서로라고 적고 싶은데 서로 모음조화 지켜 안 지켜? 안 지켜지니까 어떻게? 서로라고 적었었어요 옛날에. 서로. 이해되죠? 이런 것도 있어. 바람에라고 적을 때 우리 지금 조사 애자 어 있어 아 있어?
어이
어 있었죠? 옛날에는 바, 람 그러니까 아이를 썼습니다. 왜? 어이보다는 아이가 양성에 더 가깝잖아요. 이해돼요? 자, 모음조화를 옛날에는 지켰다야. 근데 선생님 지금 중요한 거 좀 빼놓고 오네. 여기서 얘가 제일 중요해요. 왜요? 중세국어가 시험에 계속 나오니까요. 중세 때는 제입니다. 알겠죠? 중세 때는 제. 선생님 그러면 근대 때는 끊어졌긴가요? 아니요. 근대 때는요 버무려. 막 지들끼리도 정신없어요. 이어적기 했다가 끊어적기 했다가 뭐 거듭적기 했다가 난리 나요. 그러니까 얘만 딱 말하면 얘는 언제? 중세. 여기는 이만큼 전체가 근대. 이런 정도 알아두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음조화는 중요해요. 왜? 중세 때 지켜져 안 지켜져? 꼭 지켜짐. 꼭 지켜짐. 이거 중요해요. 이런 느낌 정도? 아무튼 서르라고 적었다는 것, 나모라고 적었다는 것, 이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고삼이라고 막 잘 따라오는데 아니야, 오 번 쉽지 않아. 그래도 됐어. 다음 오 번. 얘는 잘 봐봐. 나무라고 적었죠. 선생님이 왜 나무가 아닌지 방금 말했지? 나무라는 애가 근데 요런 애가 있어. 이를 만나거나 아니면 은 요런 애들을 만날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야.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얘들을 만날 경우 어떤 일이 있느냐 한번 보자. 첫 번째, 잘 봐봐. 얘가 밑으로 내려간다. 이게 일 번이에요. 그럼 무슨 글자가 만들어져? 남. 맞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는 오가 날아가 버려요. 얘가 이 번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사이에 삼 번 뭐가 끼어들어가? 기역이 끼어들어가요. 기역. 그래서 어떻게 돼? 남, 얘는 어떻게 돼? 남. 아니지. 기역이 들어가고 오는 날아가고 기역이 들어가고 이를 만나니까 남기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봐라. 요 이가 옛날에 가가 없었어요. 이나 가 무슨 격조사야? 주격조사죠. 그러니까 남기라고 쓰이는 얘 주격조사가 쓰인 거예요. 요 모습을 딱 보고 여러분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나무? 나무가를 알아야 돼요. 나무가. 이게 실력 있고 없고의 차이야. 그러면 봐봐. 요거 어떻게 쓰이냐면 요렇게 쓰였을 거거든? 요렇게 쓰였으면 니네 뭐라고 해석할래? 은이 붙었으니까 은는. 그렇죠. 얘를 보고 나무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국에 실력을 참 차이 내지. 어려워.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지금 뭐가 끼어 들어갔어? 기역이 끼어 들어갔지. 그래서 얘가 뭐냐면 잘 들어. 기역이 끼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원래 얘는 나무라는 애는 몰래 기역, 기역이라, 기역이라는 애를 끝소리로 숨겨갖고 다니라. 다시요. 기역을 종성으로 숨긴 체언, 줄여서 기역, 종성, 체언이라고 부릅니다. 어렵니? 얘 가로 안에 들어갈 게 얘예요. 나무는 기역, 종성, 체언인 겁니다. 그러면 이 번 보세요. 내라는 게 있죠. 이 내가 뭐냐면 얘는 다른 거야. 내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모음이 이가 붙어요. 그럼 뭐가 되냐면 내희 이렇게 되거든. 이게 뭐냐면 시냇물이야. 시냇물. 시냇물이 이루어지다. 뭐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뭐 저저저저 내희 발 아래 이루어 뭐 저거 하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내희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뭐 냇물이라고 해석해야 돼. 뜬금없이 얘는 뭘, 이 냇물이라는 얘는 뭘 숨겨 다니고 있었어? 히읗을 숨겼었죠. 이해돼? 그럼 얘 이름은 뭘까요?
그렇죠. 그 밑에 빈칸에 히읗, 종성, 체언이라고 쓰는 거죠. 외라는 게 있어요. 산이에요, 산. 그리고 옛날에 지금이랑 조사 체계가 조금 달라서 산과라고 써야 되는데 이게 뭐라, 뭐가 돼? 외, 화가 됩니다. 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산과라고 해석하지, 그지? 근데 어쨌든 얘도 지금 뭘 숨겼고 다녔었어? 히읗을 숨겼었죠. 그래서 얘네들을 부르는 이름 뭐라고? 히읗, 종성, 체언 이렇게 두 가지를 쓸 수 있으면 자, 종성 체언에 관련된 건 시험에 다 맞출 수 있을 것이다.